수치. 당뇨가 조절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제일 중요한 지표. 보자. 제가 사모님 당화혈색소 얼마라고 말씀드린 거 혹시 기억나세요? 안 나세요? 안 나요. 원래 안 나요. <laughs> 잘 안 나요.
아니, 100, 120.
그거는 혈당 잰 거고.
혈당, 그건 모르겠는데요.
사모님 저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맨날 이거 쳐다보고 있으니까 다들 아시는 줄 알고 막 넘어갔어요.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학교 다닐 때 저기 우리 저기 선생님들이 뭐 가르쳐 주면 너희들 이거 배웠지 이러면 <laughs> 맨날 안 배웠는데 이랬잖아요. 이거 사실 이게 망각하고 있는 게 제가 오실 때마다 설명을 해. 당연히 몰라요. 이거는 당연히 모르시고 저야 이걸로 밥 먹고 사니까 뭐 이거 맨날 알고 있지. 뭐 병원에 잠깐 왔다 가시는데 어떻게 기억하시겠어요? 사모님 당뇨를 우리 저기 <clears throat> 조절 잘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거 뭐 보고 그럴까요? 피검사 보고 하겠죠.
네.
그럼 손가락 요걸로 잰 걸로 저기 혈당 조절 잘 된다 안 된다 이거 얘기할까요?
아니겠죠.
아니죠.
그렇죠.
이거는 들쭉날쭉해요. 그리고 이거 손가락으로 재는 거 안 정확해요. 정확하게 재려면은 여기 혈관에서 피 뽑듯이 검사해야 돼. 그거 못해요. 불편해서. 할 때마다 어떻게 안 돼. 그래서 이제 당뇨가 조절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많이 연구를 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겁니다. 요게 뭐냐면요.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우리 이렇게 혈관이 있잖아요. 피 속에 이렇게 피가 흘러요. 그러면 적혈구라는 게 이렇게 돌아다닙니다. 도너츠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게 돌아다녀요. 돌아다니면은요, 피 속에 포도당이 많으면은 포도당이 여기 들러붙어요. 딱 들러붙어요. 그러면 요게 딱 들러붙어서 얼마 동안 버티냐면 3개월 정도 버텨요. 한 90일에서 120일 정도 버팁니다. 그러면은 피 속에 있는 적혈구 숫자, 적혈구들을 갖다가 딱 조사를 해가지고 포도당이 몇 개 있는가 붙었는지 알면은 3개월 동안에 포도당, 당 조절이 어떻게 되는지 대충 알 수 있어요. 근데 요 당 조절 되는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사실 요거 보는 것도 좀 부족하긴 해요. 왜냐하면 이게 혈당의 등폭은, 그러니까 혈당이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러면서 평균 혈당 좋은 거랑 이렇게 짠짠하게 이렇게 되면서 평균 혈당 좋은 거랑 좀 차이가 있거든요. 같은 성적이 좋은 애들이라도 성적이 그 100점, 90점, 100점, 90점 이런 맞는 애랑 100점, 70점, 100점 뭐 이래가지고 평균 나오는 게 좀 달라요. 어찌됐든 이거 너무 복잡하고, 당뇨가 조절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제일 지금 쉽게 알 수 있고 가격도 싸고 괜찮은 지표가 요거예요. 당화혈색소라는 거. 그래서 요거 아까 제가 적혈구에 포도당이 딱 붙게 되면은 여기 얘가 며칠 붙어 있는다고 말씀드렸어요?
3개월.
예, 한 3개월. 그렇죠. 90일에서 한 120일이에요. 3개월이에요.
3개월 동안 붙어 있으니까 피검사를 딱 했을 때 요 당화혈색소 수치를 알면은 오늘이 6월 9일, 6월 8일이죠? 6월 8일이니까 3월 8일부터 6월 8일까지 사모님 혈당이 어떻게 조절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 보고 이제 당뇨 조절 잘 된다 안 된다 의사들이 주로 얘기를 많이 해요. 요 수치가 되게 중요해요. 요 수치 정도는 꼭 기억을 좀 하셔야 돼요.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겁니다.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거고, 그러면은 지금 나라에서 이 수치 갖고도 당뇨약을 먹으라 마라 얘기를 해줘요. 그러면 얼마냐면 당화혈색소가